서울의 소리 논평. 무분별한 김 위원장 사망 보도, 최대 수혜자는 누구인가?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 11일 정치국 회의 주재 이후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자 미국의 CNN 방송을 시작으로 김 위원장의 신변에 대한 온갖 추측성 허위 과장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도 보도의 진위를 놓고 혼란과 논란이 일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군다나 일부 매체는 과거에 방송된 북한 방송을 짜집기 해서까지 해서는 북한 당국에서 공식적으로 김 위원장의 사망 소식을 발표한 것처럼 가짜 방송까지 만들어 유포함으로써 혼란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그동안 가짜뉴스와 막말 편파 방송 등으로 인해 방통위로부터 수도 없이 제재를 받았던 TV조선 장성민의 시사탱크 진행자인 장성민이 김 위원장이 사실상 사망했다는 유언비어를 유포하는 한편 이를 주요 언론들이 사실 확인 없이 그대로 보도하면서 국내적으로 혼란이 더욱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확인했듯이 북한은 국제사회로부터 완벽히 배신한 국가이기에 김 위원장의 신변에 관한 명확한 정보는 아직까지 확보된 것이 없습니다. 때문에 북한 당국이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는 한 김 위원장에 관한 숱한 국내의 추정 보도들은 모두 가짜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수구 언론들은 대부분의 국내의 보도가 단순히 추측이나 가짜라는 것을 알면서도 왜 이처럼 무분별하게 허위뉴스를 유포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에 대한 해답은 국내는 물론 한반도 주변 국가들 쪽에서 가장 공공에 찬 정치 세력이 누구인가를 찾아보면 바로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4.15 총선에서 완패한 미래통합당은 당의 존폐위기 속에서도 당내 패권 다툼까지 벌어져 질이 멸멸할 상태이며, 특히 일본은 올림픽 연기에다 코로나 창궐까지 가세하면서 머지않아 무능하기만 한 아베 정권의 실각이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미래통합당과 일본의 아베 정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한반도에 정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비록 한반도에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단순히 반복적인 허위 보도만으로도 주식시장과 경제를 혼란에 빠뜨려 일련의 정치적 이득을 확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나야만 일본이 재기할 수 있다는 일본 아베의 입장에서는 오매불망 김정은 위원장의 변고를 학수고대하고 있을 것이면 물론 불을 보듯 뻔한 정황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김 위원장의 사망 보도는 북한의 군부들을 자극함으로써 실제로 북한 내부의 정변을 유발할 수도 있을 것이며, 이는 곧 북한 정권의 붕괴를 촉발시킬 수도 있다는 점에서 허위 가장 보도들의 배후가 바로 국내 수구 세력과 일본의 아베 정권일 수도 있음을 충분히 짐작하고도 남을 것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 정부와 여당은 의도적으로 한반도 변란을 유발하는 가짜뉴스 유포자들과 그 배후 세력들을 신속히 수사해 일벌백계하는 한편, 대한민국 국민들은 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불순 세력들의 가짜뉴스에 속지 말고 대한민국 정부와 일치 단결함으로써 그 어떤 난관이 닥치든 간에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예, 이상 서울의 소리 논평을 마치겠습니다.